연구원이 발행하는 연구 보고서 관련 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.
네.
그 저희 한 상임위에 제출해 주신 그 연구 보고서 실적을 보면은 어, 지난 오 년 동안 굉장히 많은 보고서들이 발행이 됐었는데요. 그리고 그 보고서들을 저희 의원실, 저희 상임위 의원분들께도 배포해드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근데 저도 솔직히 처음에는 그 부분을 읽다가 최근에는 읽지 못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 내용들이 과연 어떤 분들께 유의미할까라는 걸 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
네.
가령 경기도의 수질평가 보고서 관련해서 현재 배포하는 곳이 국가기록원, 경기도 기록원, 그리고 경기도 관련 부서, 경기도의회, 그리고 삼십일 개 시군 관련 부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실질적인 행정 업무 또는 저희 이걸 배포하는 기관에서 이 수질평가 보고서와 같은 이런 보고서를 가지고 사용을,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을까요?
네. 네, 의원님. 그 저희가 여러 가지 연구 보고서들이 발간이 돼서 그 관계 기관에 다 배포가 되고 있는데요.
음.
그러니까 사실은 그 평가 보고서라는 경우는 그 일반 도민들이 이해하시기는 사실 쉽지는 않으실 거고요. 그 그런 연구기관이나 정책을 수립하는 그 도나 시군에서는 일부 그 자료를 활용을 해서 그 데이터 관리를 하는 기관도 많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
그래서 저는 이 평가 보고서가 어떻게 보면은 시민들한테 무언가를 알리거나 하는 것보다는 어, 어떤 로우 데이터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, 이 반면에 지금 환경, 아, 보건환경연구원의 홈페이지를 보면은 조금 특이점이 있습니다.
네, 네, 네,
많은 연구원들은 최근에 이제 홈페이지를 어떻게 개선하냐면은 홈페이지의 첫 화면에 들어가자마자 연구 보고서들이 사실은 가장 메인에 뜨거든요.
네, 음, 네, 네,
그리고 그 카테고리가 연구 보고서의 내용들을 간단하게 설명해주는 그런 방식으로, 가령 우리 경기연구원 사이트만 들어가 봐도 들어가자마자 그 연구원에서 발행한 보고서에 대한 내용들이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반면에 이 보건환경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알림이라든지 보도 자료가 오히려 메인에 뜨고요.
네, 네, 네,
연구 보고서는 한 번 더, 더 선택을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고, 그렇게 들어가더라도 자료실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제목만 나와 있어가지고 그 보고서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무엇일까, 그 접근성에 있어서는 조금 제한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네, 네,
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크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어, 저희한테 주어주시는 이렇게 보고서들, 이게 또 종이로 인쇄하는 것도 사용하신 실무자들한테 굉장히 유의미하겠지만, 특히 이번 마지막에 보내주신 것처럼 하수 관계인을 위한 뭐 소규모 오수 처리 시설에 대한 관리 가이드북, 이런 거는 저는 꼭 인쇄를 해서 담당자들이 보고 실무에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 갖고 있지만, 일반적인 평가 보고서는 굳이 인쇄를 하는 요식행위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홈페이지에서 그걸 원하는 분들이 쉽게 클릭하고 또 온라인상으로 전달해 주셔서 좋을 것 같거든요.
네,
사실 저희 의회한테, 의회도 그 매번 그 우편물로 발송해 주시기보다는 그냥 mailing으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.
최근에 서울연구원이나 경기연구원은 그 신규 보고서가 나오면은 굳이 인쇄물을 보내지 않고 다 mailing으로 하더라고요.
음.
주요 내용과 함께. 그렇게 연구원에, 보건연구원에서도 진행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, 이번에 보내주신 것처럼 이 톡톡 연구실, 저는 이번에 아마 새로 시도하시는 것 같은데 매우 유미, 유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.
어쩌면 도민들께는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해 주신 내용이 더 크게 그 정보의 습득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
오히려 이러한 내용의 홍보비라든지 그러한 비용을 좀 더 지불하시고 기존의 연구 보고서를 인사하는 거는 좀 더 줄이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
원장님 생각은 어떠신지요?
네, 네. 네, 의원님께서 이제 지적하여 주신 말씀 다 맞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. 사실은 저희가 이제 그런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그 환경 분야 물 관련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의 물 정보 시스템에 그러니까 추가로 업로드를 하기도 하고요. 저희가 그 평가 보고서를 가지고 사실은 이게 업무 관련 하시는 분들이 도움을 가장 많이 받으실 거예요. 그래서 시군에 그 담당 업무 직원들 교육을 시킬 이제 교육을 저희가 진행할 때 교육 교재로도 같이 활용을 하고 하는데요. 그 저희가 향후에는 그 보고서를 갖다가 mailing으로 하는 방법, 그리고 이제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톡톡 연구실이라 그래서 그 저희가 생활 밀착형으로 그동안에 있었던 것 중에 이제 좀 관심 가질 만한 것을 이영일 위원님께서 지적하여 주셔서 보고해서 배포를 해드렸습니다.
음.
그래서 향후에는 저희가 일반 도민들에게도 생활 밀착형으로 다가갈 수 있는 보고서를 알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리하면 보면 두, 크게 두 가지입니다.
네. 네.
이 전문화, 전문화된 이 전문 지식에 대해서는 굳이 그런 인쇄물이라든지 요식행위를 하시지 말고 홈페이지를 활용해서 가장 더 전파력 있고 더 정확한 데이터, 데이터를 보기 위한 좋은 방식을 선택해 주시고, 시민들과 도민들이 보시는 거는 보다 더 간략하게, 보다 더 주요 정보 중심으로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. 네.
한 가지 더 질문 드리자면, 제가 사실 이 년 연속 그 경보 알림 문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그 접점을 저희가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네. 네.
이번에 보고해 주신 내용을 보면은 그 긴급 재난 문자에 미세먼지라든지 오존 주의보를 포함시키는 것을 검토해 주셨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 요청을 드렸던 이유는 만약에 주의보가 정말 그 시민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큰 재난의 요소라고 하면은 알림 문자가 아니라 재난 문자를 보내야 된다는 취지였습니다.
네.
바꾸어 말하면은 이 재난 문자로 보낼 수 없다라는 결과는 알림 문자로도 굳이 보낼 필요가 없다라는 결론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.
그거는 아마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을 하고, 저는 기본적인 원칙은 그렇습니다.
네.
어떤 정보에 대해서 공공에서 정보를 제공하는 건 당연히 맞습니다. 근데 그게 모든 도민이 아니라 그 정보를 원하는 사람이 그 정보를 요청한 경우라고 하면은 저는 그게 사용자가 그 비용을 지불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
네. 그 굳이 이 액수의 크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뭐 일억이라는 예산 안에서 해결되고 있고 또, 또 경기도에서 대기질이 화- 어, 개선되면서 비용이 주는 것도 알고 있지만 기본적인 원칙을 좀 정해보자라는 겁니다. 어떤 정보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정보를 알고자 하는 분이 지불한다라는 것.
네.
그리고 정말 모든 도민이 필요한 정보라고 하면은 그걸 원하는 사람들한테만 주는 것이 아니라 모든 도민한테 줘야 된다라는 것. 그 원칙을 정하면은 그 저희가 의사결정하는 데 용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네, 의원님.
원장님 생각은 어떠신지요?
아, 의원님, 그 대기오염 경보 알림 문자 서비스 관련해서는 저희도 이제 불용도 조금 올해 같은 경우는 있었고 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근데 그런 대기오염 경보에 대해서 알림에 관한 의무가 저희가 있어서 그 대기오염 경보에 대한 상황 전파를 한다라든지 경보 발령의 해제를 위한 책무가 저희가 있기 때문에 아, 그 일억이라는 예산 범위 안에서 그렇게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는 그리고 재난 관련 그 긴급 재난 문자도 저희가 도학 관련 부서하고도 협의를 좀 해봤었는데요. 그게 원치 않는, 그러니까 재난이 되려면 이제 경보 이상이 돼야 되는 거고, 그게 해제가 됐을 때는 그 서비스가 가지를 않기 때문에 이거를 원하지 않는 도민도 많을 것이다라는 우려 섞이는 의견도 있으시고 해서 일단은 올해는 이렇게 추진 중입니다.
어, 그러니까 저도 그, 그 협의해 주신 내용의 보고서는 봤는데, 그러니까 해제가 중요한 이슈가 아니고요.
네, 네네,
그러니까 주의보까지 재난 문자로 보내야 될 필요성이 있느냐라는 문제입니다. 근데 지금 현재로는 주의보까지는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잖아요.
네, 네네. 지금 경보 이상일 때만 재난 문자로 하, 해당이 된다.
네. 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겁니다. 모든 도민이 알아야 될 만약에 사항이라고 하면, 그게 경보라고 우리가 지금 동의를 했다고 하면은 그거는 그 사회 재난 문자로 다 발송을 하는 거고요. 모든 도민들께.
네,
모든 도민이 알아야 될 정보이기 때문에.
네네,
근데 그러한 정보가 아닌 거는 원하는 사람들만 지금 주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
네네, 그렇습니다.
그렇다면 원하는 분이 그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. 안 그러면은 무절제하게 통제되지 않는 방식으로 그 혈세가 낭비될 수도 있습니다.
네, 네,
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도지사의 의무가 이러한 정보를 전달할 의무는 있지만 그 비용을 다 지불할 의무까지는 없는 거잖아요.
네,
이거를 전달할 수 있는 정보 체계를 만들면 되는 거지, 필요한 사람들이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 비용을 지불한 것까지 그 도지사의 의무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네. 저희가 의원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꼼꼼하게 검토해보고 향후 업무 어, 개선할 수 있도록 고민을 많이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이상입니다.